그래서 저는 human venture capitalist로서 이제 그렇게 다양하게 이제 많은 분들에게 연락을 오면 그렇게 이메일도 하고 신뢰도 전달해드리고 또 제가 이제 전달해 주신 네트워크 있으면 또 연결해드리고 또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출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최근에 나온 책 광고라고 하면 좀 안 되니까 하루에 국경을 두 번 넘는 사람들 이제 이런 책도 나오고, 그다음에 스미소니언 연구소라고 해서 미국에 있는 세계 최대 연구 박물기관이 있습니다. 거기서 나온 소외된 90%는 디자인, 그리고 유엔에서 공식 잡지가 영어, 스페인어, 그 다음에 프렌치로 나오는데 한국어로 이제 세계 네 번째로 나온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런데 책을 그냥 내는 것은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저는 이것이 여기서 다 나중에 뭐 보시면 알겠지만 번역하신 분들이 한 번도 번역을 못 하셔본 분들, 대학생들, 특히 요 잡지 같은 경우는 여기 열어보시면 팀장들이 쭉 있습니다. 마케팅 팀장, 뭐 관리 팀장, 운영 팀장, 다 학부생 2학년들, 1학년들이에요. 그런 부분들이 사실 제가 하는 부분들이죠. 이것을 뭐 책을 낸다는 것 자체는 뭐 큰 욕심이 없습니다. 다만 이것이 정말 나와야 된다면 이것을 바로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실제 자신의 잠재력과 재능을 개발하지 못했던 우리 특히 젊은 친구들이 이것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실제 이것을 하게 되면 다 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반기문 사무총장한테 직접 이것이 전달이 되고 엄청난 칭찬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이런 것을 했을까? 가능하죠. 다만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회는 먼저 믿음입니다. 이 친구가 지금 할 수 있다라고 봐서 주는 것은 안 됩니다. 사실 그런 관점 때문에 여태까지 잠재력이 있는 분들이 그런 기회를 못 받았던 것 같아요. 먼저 신뢰라는 것은 믿음의 표현이죠. 이 사람이 그것을 할 수 있을지 모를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그런데 먼저 그것을 신뢰를 줬을 때 사람들은 그 신뢰에 부응하고자 자신의 모든 최선과 열정을 내는 어떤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무서운 것이 돈으로서 사는 것도 아니고 월급으로서 그 사람의 재능과 잠재력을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전폭적인 신뢰죠. 믿음입니다. 넌 할 수 있어. 너로부터 내가 이야기를 듣고 싶다는 그런 거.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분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human venture capitalist로서 이제 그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자신의 잠재력을 개발하시면서 옆 사람이 이제 그 관심이 가게 될 거고요. 그리고 항상 그것은 소셜의 관계에서 막 드러나게 됩니다. 남을 대접하는 건 결국 다른 사람이 있어야지만이 그것을 하게 되고요. 남을 사랑한다는 것도 결국 소셜, 나 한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가 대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어떤 재능과 잠재력이 있었는지 잘 몰랐었지만 항상 제 주변에는 누군가가 있었습니다. 제가 속한 커뮤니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커뮤니티 속에서 총무를 하든 무엇을 하든 아무튼 내가 어떤 역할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했을 때, 즉 남을 도왔을 때 신기하게도 내가 어떤 재능이 있는지가 드러납니다.
나를 위해서 쓰려고 하니까 내 잠재력이 나타나기가 너무나 어려워요. 스펙은 나만을 먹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그 스펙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유익하게 된 것은 거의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토익을 900점을 맞아도 다른 사람 빌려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재능과 잠재력이란 것은 사실 그것은 내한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결국 어떤 사람들이 유익한 것을 가져가게 되죠. 그래서 자신의 휴먼 캐피탈, 자신의 잠재력과 재능을 알기 원하시는 분들은 항상 다른 사람을 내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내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소셜한 관계 속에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항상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도서관에만 있으시고 집과 도서관과 학원, 카페만 왔다 갔다 하시면 아마 자신의 잠재력과 재능이 무엇인지 발견하기 너무 어려우실 겁니다. 내 안에 있는 휴먼 캐피탈이 안 보이니까 이제 자꾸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돈이라도 저를 주는 직장이나 들어가려는 economic capital에 이제 계속 의존을 하시게 되죠. 그래서 항상 내가 있는 장소가 어디인가, 나는 혼자 움직이는가, 아니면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움직이면서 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것은 돕고 또 내가 도움을 받을 수는 받으면서 내 숨겨진 재능과 잠재력이 일어나는지 발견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만 human venture capitalist가 아니고요. 사실은 여러분들도 많이 해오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해보시면 그것이 결국 그 스토리를 통해서 내 것이 더 많이 드러난다고 생각을 하게 돼요. 남의 꿈을 돕다가 엉겹결에 자신의 꿈도 이루는 사람들 정말 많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여러분께 잠깐